끌림앤유가 주식회사 찬솔로 일 인 법인으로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 인 법인을 창립합니다. 여성, 여자가 아닌 기업가로, 전문 기업인으로 출발을 합니다. 응원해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주식회사 찬솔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 열한 시 일 인 법인으로 출발합니다. 이승연 삼십오 년 외길 미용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러나 남다른 길을 준비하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전국을 다니면서 나름대로 나 자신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붙임머리 여왕이라고 스스로 붙이고 그리고 그 이름에 걸맞는 삶을 준비하고 연습하고 훈련하였습니다. 더 공부하고 더 노력하고 밤을 새우고 남들보다 앞서가려고 하는 노력을 하였습니다. 예! 그리고 끌림앤유를 칠월 이십일 단체 등록을 하고 고유번호증을 받음으로 봉사와 나눔 그리고 이웃을 향한 새로운 마음을 갖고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식회사 찬솔은 그렇게 한 여성 기업가가 아닌 그냥 기업가로서 여자가 아닌 한 인간으로서의 새 출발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희망의 증거가 되고 싶습니다. 이승연 끌림앤유 주식회사 찬솔, 여러분 많은 응원 바랍니다. 승연, 이승연 할 수 있어.